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일, 아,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 제가 여러분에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 네, 오늘 성탄절이죠. 네, 할렐루야. 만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어, 크리스마스, 오늘 성탄절인데 어, 크리스마스다, 성탄절이다 하면 어떤 생각이 가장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성탄절, 어, 크리스마스 이 분위기라는 게 있어요. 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가 되면 생각나는 어떤 그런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시면 저희가 호주에 있어서, 네, 호주 이 뜨거운 크리스마스와는 좀 거리가 멀지만 보통 이제 눈이 오는 밤에 어, 눈 덮인 마을이나 거리를 또 생각합니다. 어, 반짝거리는 크리스마스 장식이나 어, 트리들, 그런 불빛들, 또 어, 받을 선물들이 이렇게 쌓여 있고 또 선물을 주고받는 그런 이미지들을 저희가 생각하죠. 또 어떤 것이 있습니까? 뭐 밤에 몰래 와서 뭐 우는 아이 아니고 착한 아이에게 선물을 준다는 산타클로스, 또 뭐 밤늦게까지 또 먹고 마시는 어떤 그런 파티 같은 것들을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성탄절 하면 아마 쉽게 연상하거나 생각하는 이미지일 것입니다. 또 어떻습니까? 성탄절에 이렇게 뉴스를 항상 틀어보면 어 뭐 호주 뉴스도 뭐 비슷한 것 같은데 한국 뉴스 이제 그 정해진 멘트가 있어요. 어떤 멘트냐면 세상의 평, 평화를 전하는, 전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를 기념하며 뭐 축하하며 뭐 우리 모두에게도 어, 평화가 깃들기를 원한다, 뭐 이런 그런 어, 이렇게 정해진 멘트들이 있습니다. 어, 아마 아실 것입니다.
이렇게 성탄절이 되면 무언가 이렇게 들뜨는 분위기가 있어요. 그렇죠? 뭔가 이렇게 약간 붕 떠 있는 그런 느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매년 크리스마스쯤이 되면 이런 분위기로 흘러가요. 뭐 연말이기도 하지만 이런 분위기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저희 그리스도인들, 크리스찬들도 영향을 받고 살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에 젖어간다라는 뜻이겠죠. 사람들이 어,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것 같거든요. 세상에 나가보니까 뭐 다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축하하니까 우리 예수님을 축하하는 것 같습니다. 온 세상이 내가 믿는 예수님을 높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그 가운데서 알게 모르게 그런 분위기 속에 젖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앞에 말씀드린 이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이런 이미지들, 그렇죠? 이런 것들은 사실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셨던 것과는 정반대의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이거 아십니까? 어, 예수님이 태어나신 게 십이월 이십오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오늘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정확한 날이 아닙니다. 그냥 정한 날이에요. 어, 누가복음, 누가복음에 보면 목자들이 밖에서 양들을 지키다가 네, 천사들을 만난 이야기가 나, 나옵니다. 천사들이 전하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알고 달려가서 뭐 이렇게 어, 영접하는 어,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십이월은요, 이스라엘 땅도 아주 춥고 그리고 그 다음에 풀들이 다 죽기 때문에 풀을 먹는 그런 양들이 밖에서 그렇게 도저히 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아, 이게 봄인 한 사월이나 오월경쯤으로 보기도 합니다. 어, 저희는 십이월 이십오일 개신교 전통을 따라 그렇게 지키고 있는데 이것이 예, 카톨릭 서방교회의 전통을 따라서 십이월, 십이월 이십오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동방교회, 저희가 동방정교회라고 하는 Greek Orthodox라고 하는 그런 러시아나 그리스 정교회에서는 어, 일월 육일과 칠일로 지킵니다. 또 아르메니아 교회에서는 일월 이십팔일로 성탄절을 지킵니다. 그 외에도 소수로는 사월 이십일일이나 오월 일일 날 지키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자, 왜 이렇게 각기 서로 다른 날짜로 예수님의 탄생일을 그렇게 celebration, 지키고 축하하는 걸까요? 태어나신 분은 분명히 한 분인데 태어난 날들이 다 다릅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중요시 여겼다면, 하나님께서 그 날을 중요시 여겼다면 반드시 성경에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그렇죠? 예수가 몇 월 며칠 무슨 월 무슨 요일 아 무슨 일에 태어났을 것이다, 태어났다라고 기록되었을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초대교회 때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어, 예배를 드렸던 그 초대교회 때에도 반드시 그날을 기억하고 지켰을 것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가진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 날을 기억하고 지켰다라는 말, 그 날에 대한 말씀은 하지 않고 오히려 초대교회에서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보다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신 그 날을 더욱더 기념했습니다. 역사적으로도요, 이 성탄절을 기념하고 이렇게 지키기 시작한 것은 사 세기 이후입니다. 네, 에이디 사 세기 이후에, 이후부터 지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 십이월 이십오일도 아니고 뭐 성경이나 초대교회에서 그것을 기념하지도 않았으니까 어, 아니에요 라고 광고하고 다녀야 될까요? 아, 십이월 이십오일 아니라고. 네. 자, 그런데 돌이키기에는 너무 오래돼 버렸습니다. 네. 그리고 굳어버렸어요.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어, 우리가 생각하고 기념해야 하는 것들은 이 성탄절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신지 우리가 먼저 기억하고 마음에 담고 그리고 세상에 선포해야 하는 것이죠. 성탄절의 주인공이 뭐 산타나 크리스마스 트리나 예, 먹고 마시고 밤새 노는 어떤 그런 파티나 그런 날이 아니라 오늘 설교 제목처럼 임마누엘 하시려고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을 기억하는 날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자리를 차지한 것들, 그런 것들을 물리치고 그 자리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신지 우리가 선포하는 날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특히 우리의 자녀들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네, 세상 속에서, 세상의 물결과 흐름 속에서 막 흥청망청 그냥 성탄절 되니까 그게 막 살아가는 주변에 따라서 쉽게 영향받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자녀들에게 이 성탄절의 주인이 누구시고 그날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가르쳐 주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가르치지 않으면 그들이 세상의 흐름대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크리스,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예수님을 축하하는 줄 알고 그렇게 흘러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절의 주인과 그 의미를 확실하게 알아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 오늘 본문은 약혼한 마리아가 임신하였다는 소식을 들은 이 요셉이 그것을 가만히 끊고자 했어요.
당시에 남편이 없이 홀로 임신한 여자는 돌로 쳐서 죽임을 당했거든요. 자, 요셉은 성경에 보니까 그것을 그냥 네, 놔두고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자, 그런 요셉에게 천사가 꿈에 나타나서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고 데려와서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예수라 하라라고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기록한 마태는, 저희가 마태복음을 읽었죠. 이 마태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을 인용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그러니까 이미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마태는 덧붙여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이십삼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본문 일 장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이사야 칠 장 내용은요, 유다왕 아하스에게 유다를 괴롭히던 두 나라의 멸망에 대한 징조로서 주신 말씀이 저희가 읽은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마태는 인용하여서 태어나는 아기가 임마누엘, 곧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이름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마태복음 일 장 이 구절 외에는 예수님의 일생 동안 예수님께서 임마누엘이라고 불렸던 기록은 없습니다. 임마누엘이라고 불리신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마태는 왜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왜 복음서를 적으면서 왜 이렇게 기록했던 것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임마누엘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은요, 예수님 이후, 어, 주후 약 육십여 년, 예수님 떠나신 후 약 삼십 년에서 사십 년 이후에 기록되었습니다. 자, 이 마태가 복음서를 쓰면서 예수님의 일생을 돌이켜보면서 그분의 행하신 일들이 임마누엘이었다라는 그런 커멘트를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God with us. 자, 예수님의 일생을 보니까 임마누엘이었다라고 바울이, 아니, 그 마태가 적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주신 약속에도 포함됩니다. 자, 그 약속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 그리고 그것을 돌이켜보니까 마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기록하고 마태복음을 끝내면서 예수님의 약속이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으로 끝난다라고 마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 알다시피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자, 원래 태초에 에덴에서는 하나님과 함께 했어요. 사람이. 아담과 이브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존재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의 범죄 이후로 우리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어요. 자, 이 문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문제, 함께하지 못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예수께서 오신 것입니다. 그렇게 빌립보서 이 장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본체이신 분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사람과 같은 이 종의 형체를 가지고 죽기 위해서 오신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 멸망치 않고 영생을 주시려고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원래 하나님과 우리는 함께할 수 없는 존재였는데 원수와도 같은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그런 존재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존재였는데 다시 우리를 회복시켜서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시려고 오신 것이다. 바로 임마누엘 하게 하시려고 오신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아까 뭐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 성탄절 뉴스 가장 처, 틀어보면 뉴스 앵커들이 다 세상에 평화를 주기 위해 오신 예수, 아기 예수 뭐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했죠. 여러분, 엄밀히 말해서 이 말은 잘못된 말입니다. 예수님이 평화를 주기 위해서, 세상에 평화를 주기 위해서 오셨다고요? 이 말, 이 말이 어디서부터 왔냐면 보통 이렇게 합니다. 누가복음에 천군 천사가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보고 찬양을 합니다. 예수 나심을 찬양하는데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서 평화로다. 어, 이거, 이거 가지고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시려고 오셨다라고 우리가 많이 듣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에 평화를 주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세요. 네. 오히려 예수님 자신이 나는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 때문에 오히려 분쟁이 있을 거다, 싸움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에 기록한 이 천군천사의 찬양 가운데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중에 평화로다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과 관련된 사람들이 하나님과 평화하도록 예수께서 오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평화할 수 없는 존재였다라는 거예요. 성경 표현대로 하면 화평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화평, 평화, 평강, 이거 다 피스로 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어서 감히 하나님과 피스를 누릴 수 없는, 화평을 누릴 수 없는 존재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원수되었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예수께서 오신 것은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화평하도록, 평화를 주도록 오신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함께 할 수 있도록, 임마누엘 할 수 있도록 오신 것이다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하기 위해서, 화목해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에베소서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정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아멘. 아멘. 십자가로 어떻게 하셨다고요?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셨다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이 둘은 뭐 저기 에베소서에서는 다른 것들을 가리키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말씀 어, 오셨다라는 거예요. 원수되었던 것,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그리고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셨다. 가까운 있는 자들도 평안을 전하셨다. 어떤 평안입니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평안을 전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 성탄절은 여러분 다른 것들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주고자 하셨던 임마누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던 우리 같은, 예, 하나님의 원수되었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 누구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때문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사실 때문에, 그 이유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성탄절의 주인이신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고지, 주기 원하셨고 이 땅에서 그분의 삶이 임마누엘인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것을 날마다 누려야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임마누엘 하십시오. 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셔야 합니다. 자, 오늘 성탄절 세상의 분위기나 그런 흐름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임마누엘 하기 위해 오신 우리 주님을 기억하고 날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